2026 현대 라보 픽업 트럭은 현대자동차가 소형 상용차 시장의 혁신을 목표로 새롭게 선보이는 모델로 도심형 운송과 레저 활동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다목적 소형 트럭이다. 기존 라보의 실용성과 내구성에 현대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한층 세련되고 효율적인 도심형 픽업으로 재탄생했다. 2026 라보는 전동화 흐름에 맞춘 친환경 powertrain과 컴팩트한 차체, 그리고 세련된 감각의 인테리어를 통해 다양한 소비자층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외관 디자인은 작지만 강한 인상을 준다. 전면부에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Parametric Dynamics를 기반으로 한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블랙 하이라이트 그릴과 유광 크롬 포인트가 고급스러움을 더한다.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는 실용성과 오프로딩 감각을 동시에 제공하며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곡선을 통해 안정감과 민첩성을 강조한다. 적재함은 소형 트럭답게 실용성을 극대화한 구조로 다양한 장비나 화물을 효율적으로 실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후면에는 LED rear 콤비 램프와 현대 로고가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배치되어 있다. 실내는 작지만 놀라운 고급감과 편의성을 자랑한다. 대시보드는 슈퍼 화이트 컬러의 high glossy 마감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며 중앙에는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터치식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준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실내 곳곳에는 LED ambient 조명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한다. 또한 넓은 헤드룸과 legroom으로 인해 소형 트럭임에도 쾌적한 공간감을 제공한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자동 에어컨, 블루투스 오디오 등 최신 편의사양도 풍부하게 탑재되어 있다. 성능 면에서 2026 라보는 효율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powertrain을 제공한다. 소형 전동 모터 혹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 시 정숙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가벼운 차체 덕분에 민첩한 핸들링을 자랑한다. 강화된 서스펜션 시스템과 정밀한 steering setup으로 도심의 좁은 골목이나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연비 효율 또한 동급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배터리 모델의 경우 1회 충전으로 약 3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것으로 알려졌다. 안전 기능 또한 대폭 강화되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후측방 충돌 경고 등 현대의 스마트 센스 기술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안전을 철저히 보호한다. 차체 강성 역시 신형 고장력 강판을 사용하여 충돌 안전성을 향상시켰으며 다중 에어백 시스템이 기본으로 제공된다. 시장 포지션 측면에서 2026 현대 라보 픽업트럭은 도심형 소형 상용차 시장의 핵심 모델로 자리할 전망이다. 경량 화물 운송은 물론 소상공인과 레저 활동을 즐기는 개인 사용자까지 아우르는 다목적 차량으로 평가된다. 특히 전동화 트렌드에 민감한 시장에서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보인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라보 픽업트럭은 실용성과 세련미, 그리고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현대적 소형 트럭의 새로운 기준이라 할 수 있다. 작지만 강력한 존재감, 넓고 편안한 실내, 그리고 친환경 성능을 통해 도시 생활 속에서 완벽한 파트너가 되어줄 모델이다.